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목요일 밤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나가서 이제 일을 하고 퇴근해서 집에 돌아와가지고 이제 저녁을 먹고 녹화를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이승열이의 그 보이스 칼럼을 접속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내가 구독하는 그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렇게 많은 그 유튜브들을 언제 뭐 시간이, 이 시간이 그렇게 많는가? 수많은 유튜브를 어떻게 이렇게 구독을 하나? 그렇게 아마 의아해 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뭐 수많은 유튜브들을 내가 그, 어, 구독 신청은 많이 했지만은 그러나 모든 유튜브들을 세세히 세밀하게 다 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독서로 말을 하면은 그, 어, 책 읽는 그 독서에 비교한다면 말이죠. 다독이 있고 정독이 있고 그렇잖아요. 다독은 그냥 대충대충 이제 막 스쳐가듯이 이렇게 예, 훑어보면서 많이 이제 설립하는 것이고, 정독이라는 건 아주 세세하게 꼼꼼하게 그렇게 에, 한 문장 한 문장을 다 음미하면서 이렇게 읽어보는 그런 걸 정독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정독하는 게 있고 이제 다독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그 유튜브를 어, 정독하는 사람이 아니라 독서로 말한다, 말을 한다면 다독하는 스-, 스타일이다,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내가 그 구독하는 유튜브들이 수많은 유-, 많은 유튜브를 구독하라는데요. 내가 세밀하게 그 청취하는 것은 돌티비뿐이 없습니다. 그 돌 교수가 나와서 그 중용 강의 한 거, 그것만 내가 그 정독을 하는 거지. 다른 모든 유튜브들은 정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독을 하는 거죠. 대충대충 이렇게 어, 지나쳐보고 이러는 겁니다. 근데 그래서 내가 많은 유튜브를 설립을 하는데 어느 날 어느 유튜브를 또 접속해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와요. 북한의 김일성이가 아무리, 응? 인민을 배골리고 인민을 착취한다고 해도 그렇게 막대 먹은 사람이 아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김일성이나 김정일 시대에, 에, 에, 김정일 시대에 말이죠. 김정일 시대에 뭐 기쁨조가 있었다는 거는 그건 남한 사람들이 지어낸 얘기다. 북한에는 기쁨조라는 게 없다. 아무리 김정일이가, 응?
인민을 굶어 죽이는 그런 지도자라 하더라도 그렇게 인민은 굶어서 어? 죽느냐 사느냐 하는데 자기는 이쁜 여자를 껴안고 어? 희낙낙 그렇게 그럴 사람이 아니다. 아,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끝에는 또 아주 화를, 화를 벌컥 내더라고. 니들이 기쁨조를 직접 봤어? 어? 니들 눈깔로 봤어? 아, 이러면서 화까지 내더라고. 아니, 너희들이 기쁨조를 니, 너희 눈깔로 봤느냐 이거야. 어? 너희 눈깔로 확인을 했느냐. 이러면서 화를 벌컥 내더라고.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러분들 북한에 기쁨조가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내가 한번 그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나는 말이죠. 어, 내 생각엔 그래요. 기쁨조가 틀림없이 있다. 이런 생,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예, 북한의 기쁨조에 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나는 북한의 기쁨조가 있다는 걸 백 퍼센트 믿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북한의 기쁨조에 관한 이런 얘기를 오늘 여러분들한테 하는 겁니다. 탈북하신 그 탈북하신 분들한테 기쁨조라고 하면 기쁨조가 뭐야? 오히려 모른답니다. 내가 언젠가도 얘기했지만 뭐 탈북했다고 해서 다 북한 사정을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탈북 북한에서도 뭐 노동자 농민으로 생활했던 사람은 김일성 일가에 관해서 자세한 내용을 모릅니다. 그런 이제 북한에서도 고위층 생활을 하다가 탈북했다 하면은 김정일의 이제 고위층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북한에서 고위층으로 있다가 이제 탈북한 사람들한테 물어본답니다. 북한에 있을 때 그, 어, 기쁨조라는 얘기를 들어봤느냐? 기쁨조라는 게 뭐야? 이렇게 되묻는답니다. 기쁨조라는 걸 모르고 북한에서는 기쁨조라고 하질 않고요. 오과라고 합니다. 오과. 아라비아 숫자로 일, 이, 삼, 사, 오, 오 있잖아요. 그 오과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 오과가 바로 기쁨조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왜 북한에 기쁨조가 있다고 아주 백 퍼센트 믿느냐면은 여러분들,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얼마나 막대한 권한을 누립니까? 세계에서 아마 세계에서, 어, 김정일이 김정은이만큼, 어, 그만큼 권력을 누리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트럼프? 아니, 트럼프가 별겁니까? 트럼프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상원은, 상원 의원에서 의 가결이 나야지. 예. 뭐 공화당에서도, 어? 다수가 찬성을 해야지. 뭐 미국 국민들의 여론이 찬성을 해야지. 이래야 힘을 쓰는 거라고. 근데 뭐 트럼프가 끝까지 그 트럼프가 전 세계 말이죠. 전 세계 국가로 봤을 때 김정일이나 김정은처럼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 다 법에 의해서 통치를 하죠. 어? 또 의회 통치를 하죠. 근데 북한에 그렇습니까? 북한에 뭐 법으로 통치를 합니까? 의회 통치를 합니까? 예? 김정은이 명령이면 말이죠. 김정은, 김정은이 말 한마디가, 말 한마디 하면 그게 곧 법입니다. 법 위에 김정은이 교시가 있는 거예요. 김정은이 교시나 지시, 지시가 북한의 법 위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김정은이는 말이죠. 예수님보다 더 더한 존재고, 북한 땅에서는 그런, 북한 땅에서는 그런 거예요. 예수님보다 더 더한 존재고 부처님보다도 더한 존재입니다. 아주 신과 같은 거예요. 예전에 김일성이라고 얘기할 때 김일성이 앞에 수식어가 얼마나 붙는 줄 아십니까? 북한의, 북한의 주민들이 말이죠. 김일성이라고 그냥 불렀다가는 쥐도 새도 모르게 죽어요. 위대한 어버이 수령 김일성 장군님, 원수님, 수령님, 응? 위대한, 아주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어? 수령님, 어버이, 어버이 장군님, 수령님, 그 다음에 김일성 어버이 수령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김일성이라고 했다가는 쥐도 새도 모르게 죽는 겁니다. 그런데 남한을 보십시오. 남한의 충남지사였던 뭐야 안희정이, 부산시장이었던 오거돈이, 요즘에 또 어, 서울시장에, 서울시장했던 박원순이, 박원순이 얘기를 내가 자세히 안 할 겁니다. 왜냐면은 박원순이 건이 요즘에 좀 어, 뉴스에 한창 오르내리잖아요. 그리고 박원순이 유가족들도 굉장히 신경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박원순이 유가족들이 박원순이에 같은, 박원순이에 관한 명예훼손적인 일에는 적극 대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박원순이를 명예훼손시키는 자는, 명예훼손시키는 방향으로 입을 놀리는 자는 즉시 명예훼손죄로 걸어서 고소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돈이 있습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전에도 누누이 얘기를 했잖아요. 이승열이 돈 없는 가난뱅이라고. 내가 가난뱅이가, 응? 이 취미로 하는 유튜브에 나와서 박원순이한테 가서 박원순이 건으로 해서 함부로 입을 놀렸다가 고, 어디 누구한테 고소라도 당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내 생활은 파탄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박원순이에 관한 얘기는 내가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하여튼 그렇게만 알아두시고 보십시오. 박원순이 있지, 안희정이 있지, 오거돈이 있지, 그렇잖아요. 세 명이 공통점이 뭡니까? 성추행을 했다는 겁니다. 성추행을. 성추행을 해가지고 안희정이도, 어, 지금 안희정이는, 어, 감옥살이 하죠. 오거돈이는 부산시장을, 어, 내놨죠. 박원순이 자살했죠. 그러면 대한민국의 지방자치단체장은 말이죠. 북한의 김정, 김정은이나 김정일이다 되면은 정말 속된 말로 세 발의 피입니다. 세 발의 피야. 예? 그래도, 어? 대한민국의 지방자치단체장을 해도 그래도 권한이 막강하다고 해가지고 뭐, 어? 비밀리에 자기 직무실에다가 침실까지 차려놓고 그런 일을 저지르는데, 아니 북한의 김정일이 김정은이는요 예수님보다도 더한 존재라고 내가 그랬잖아요. 북한 주민들이 기, 김정일이를 그냥 김정일이 이렇게 부릅니까? 아니잖아요. 예? 위대한 어버이 김정일 장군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까지 거기다 대면 남한의 지방자치단체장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까지 대한민국의 지방자치단체장도 권력을 가졌다고 그렇게 성추행을 하다가 잘못되는데, 아니 북한에 음? 하나님보다 더 더한 존재인데 북한을 전부 사, 자기, 자기 걸로 사유화하고는 그런 대단한 권력을 가졌는데 왜 기쁨조가 없겠어요? 북한의 이쁜 여자는 다 자기 거 아니겠어요? 그 말을 들어보니까 그렇다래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한민국으로 말하면 중고등학교 때부터 이 채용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채용사, 채용사들이 있어가지고 이쁜 여자를 끌어들이는 채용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채용사들이 각 학교로 돌아다니면서 고등중학교라고, 가네들은 이제 고등중학교라고 그러잖아요. 고등중학교로 돌아다니면서 그 학생들을, 이 얼굴이 이쁜 학생들을 이 눈여겨본다고 합니다. 보다가 제, 제 이렇게 점을 찍으면은 그 채용사가 각 학교로 돌면서 이 점을 찍은 애들은요, 이 학교 교사가 함부로 건드리질 못한다는 거예요. 졸업할 때까지. 그래서 졸업하면 바로 그 옷과로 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과란 건 이제 기쁨조라고 예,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북한에서 탈북해서 남한에 오신 분들은 오과라고 해야 알지 기쁨조라고 하면 모른답니다. 그러니까 기쁨조라는 거는 이 대한민국 사람이 붙인 이름이고 북한에서는 기쁨조라고 하면 오히려 모르고 오과라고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 각 학교로 돌아다니면서 어린 학생들을, 이쁜 어린 학생들을 이렇게 어, 제, 제 이렇게 점을 찍어, 찍어 놓으면 그 점 찍은 애는요, 학교 담임 선생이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막 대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졸업하면은 바로 오, 그 김정일 특각에서 채가 바로 직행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그 북한의 그 기쁨조를 안 믿는 양반들, 어, 내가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기쁨조? 기쁨조가 네 눈깔로 봤니? 김일성이가 아무리 못됐다 하더라도, 김정일이가 아무리 못됐다 하더라도 주민등록, 주민들은 굶어 죽는데 여자들을 끼고 희낙낙거리고 있을 것 같아? 막 그, 그거는 막 대한민국 사람들이 그냥 지어낸 거짓말이지 김정일이가 그렇게 나쁜 놈 사람이 아니야. 네 눈깔로 봤니? 봤어? 그러면서 화를 냈다는 사람이 있었다고 내가 그러잖아요. 근데 나는 기쁨조가 틀림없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을 생각해 볼 때 적에 그렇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아까도 거듭되는 얘기지만 대한민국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 하다못해 부산시장을 해도 성추행을 마음대로 하고, 어? 충남도지사를 해도 성추행을 마음대로 하는데, 어? 하나님보다도 더 귀한 존재의 김정일이 김정은이가 왜 성추행을 안 하겠습니까? 예? 기쁨조는 반드시 있을 겁니다. 예, 하여튼 그렇다는 것을 아시고, 그 나는 북한에는 반드시 기쁨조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김정은이는 말이죠. 어디 그 갈 때도 이설, 이설주를 반드시 그 대동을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많은 대중 앞에 자기 부인을 공개, 공개적으로 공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는 요즘에 김정은이는 뭐 기쁨조가 있는지 없는지 그건 내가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김정일이는요, 김정은이 아버지 김정일이는 어디 갈 때 부인, 부인이라는 걸 대동을 하질 않았어요. 그냥 독신자처럼, 이승열이 독신자처럼 그냥 혼자 다녔지 어디 부인이라고 대동, 대동을 하질 않았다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부인이라고 내놓질 않았어요. 그럼 얼마나 여자가 많았으면 공식적, 공식적인 부인을 얼굴을 내보이지, 내보이지 않았겠어요. 예? 그리고 여자가 수없이 그렇게 많으니까 이 여자가 내 마누라요 하고 공식적으로 어, 주민들한테 공적으로 드러내놓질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김, 김정일이는 김정일 시대에 기쁨조가 있었다는 건 틀림없는 거예요. 근데 뭐 지금, 지금 김정은 시대에는 기쁨조가 있는지 내가 그건 모르겠지만 김정은이 아버지 김정일 시대에는 기쁨조가 있었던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김정일이가 어디 갈 때 자기 마누라 대동하고 나오는 걸 봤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목요일 날이고 또 오늘날도 내가 열심히 일하고 들어서 저녁을 먹고 이렇게 열을 올려서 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여튼 열을 올려서 얘기를 하되 재밌는 겁니다. 재밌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다음 녹화할 때까지 저 안녕히 계시길 바라겠고요. 요번 주말에는 또 내가 그, 음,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을 떠난다고 해서 뭐 멀리 가는 것은 아니고요. 요 가까운 어디 갔다 와서 했던 여러분들한테 갔다 와서 또 보고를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